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 일이에요. 십 일 거 열어볼게요. 음. 오늘은 전혀 다르게 생긴 게 남는데 이게 어디 들어가지? 근데 얘 이거, 아, 이거 뭔지 알 것 같은데 풀삥 들어오는 그건데 일단 그냥 아무 때나 꽂아놓자. 완성. 아, 그리고 이거 팔일 건가? 안 세워진다고 그랬었는데 이거 남편이 술잔 테이블이래요. 그 다음날 유튜브 보고 어제 말해주더라고요. 여기에 저는 이 끝쪽에 붙여놨었거든요. 붙일 줄 몰라가지고. 근데 이렇게 딱 중간에 끼워지는 거였더라고요. 그러면 이렇게 딱 해서 이렇게 술잔이었어요. 그래서 여기에 딱 안 넘어지고 세워진답니다. 입도 먹어. 이빨이도 먹어. 오늘 입을 건데. <laughs> 아야!
네네.
내 신발을 왜, 왜 이렇게 돼 있는 거야, 도대체?
어제 여보가 그렇게 벗어놓고 갔어.
As a more 적당히 보면은 심장의 근육에 손상을 입게 되고요.
Bells on bobtail ring, making spirits bright. What fun it is to ride and sing a sleighing song tonight. Oh, jingle bells, jingle bells, jingle all the way. Oh, what fun it is to ride in a one-horse open sleigh. Hey, jingle bells, jingle bells, jingle all the way.
<laughs> 꼬리 흔드는 거 봐. 여보, 쟤 왜 안 나와? 쟤 왜 내가 나갔는데 안 나와? 꼬리만 겁나 흔드네.
만사 귀찮지?
양파는?
양파 완전히 안 보이시네.
양파 있어?
양파 넣었지.
어디? 파는? 오, 파는?
파는 아직 안 썰었는데.
아하.
아, 시켜 먹는
<laughs> 뭐라고? 여보 뭐라고?
거. 우려 먹는 거 같네.
<laughs> 고마워. 맛있겠다. 가위로 썬그려.
가.
어디?
너 가.
왜?
나 하나 갈 테니까 가라고.
<laughs>
공원 찍어라.
왜? <laughs> 파 써는 거 찍어도 돼?
응?
왜 안 돼? 초록색도 썰어주면 안 돼?
올라가는 순간 고발이 돼.
<laughs> 왜?
초상권 침해로 고발할 거야.
<laughs> 네 초상권 내 거 아니야? 지 질투나서 왔다 이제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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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잘 잤자? 넷넷짜? 아이고. 밥 몇 분 남은 건지 안 나오는데?
이 양말을 왜 식탁에 올려놔놓을까?
<laughs> 양말이 또 생겼네. 그거는 별아 이거는 별아 여기 또 있는데. 여기 또 있는데. 이거는 먹을 거야.
왜 이렇게 조금 줄었어?
이거 은근히 남더라고. 먹으면 더 썰면 되지 뭐. 찍지 마!